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현재 글로벌 토너먼트가 떴는데 십 승 이 패 파킹 완료. 덱은 제가 어제 보여드린 삼십 대 이상 사용 금지 덱. 아, 나도 이십 대 하고 싶다. 일단 요거를 썼는데 이게 진짜 덱이 좋아. 그래서 이 덱으로 오늘 목표 아주 소박하게 십사 승 잡고 가보도록 할게요. 아직 첫날이니까 천천히 가자고. 요 덱이 순환이 빠르기 때문에 일단 다고를 최대한 순환 빨리 돌려줘야 됩니다. 이 다고가 핵심이더만. 다른 카드들보다도 요 다고를 오지게 잘 돌려줘야 돼. 다고 꺼내. 오케이, 이러면은 일법 체크 완료. 아, 근데 일법도 저거 되게 짜증나는 게 수풀 쓰는 입장에서 저게 진짜 짜증나거든. 야, 반대로 한번 쓱 찔러 넣어주고 이러면은 진화카드들 순환 잘 돌렸죠. 자, 창고로 어그로 끌어주고 왼쪽에 와! 아! 아, 잠깐만. 야, 이거 아니지. 어어어, 이거 막아야 돼. 이거 막아야 돼. 대가리. 아, 야, 잠깐만. 야, 페카야? 아니, 창고 어그로 실수만 아니었어도 대장도둑 안 꺼내는 건데. 야, 이머전시 이거 잘 막아야 된다. 엘릭서 차이 오지게 난다. 아, 위기다. 어, 위기다, 위기다, 위기다. 야, 이거 다고 살려야 된다. 다고 살리는 게임이다. 이 게임 뭐하는 게임? 다고 살리는 게임. 아, 야, 이거 통나무 굴려야 돼. 아! 아, 뭐야. 아, 저것도 한 방에 잡히는 체력이야? 아, 왜 계속 실수가 나오냐. 저런 페카를 이제 진화다고로 녹여야 되는데 일단 당분간 진화다고 좀 아껴줄게요. 상대도 진화 페카 꺼내고 싶어가지고 몸이 근질근질 할 거야. 야, 정말 얼법에 일법이면은 이거 수풀이 이거 뭐 할 수 있냐? 아, 진짜 이거 오반데? 아, 무슨 얼법에 일법이야. 이러면은 수상한 수풀로 데미지 넣는 거는 거의 불가능한데? 아, 잠깐만. 반대 띄워주고, 야, 스킬 튀어! 아, 야, 이거 수도자가, 야, 이거 다크 먼저 잘라야겠다. 통나무 굴려주고, 이거 스킬 쓰는 건 뭐 어쩔 수 없지. 스킬 써, 이 자식아. 빨리 써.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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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얼려주고 일로와. 어어어. 자, 깔끔하게 막아주고 화살까지 뺐고, 자, 수풀이랑 해돌 반대로 뛴다. 야, 이거 일법 나온다. 일법? 일법? 어, 뭐야, 얼법이야? 그럼 데미지 들어가죠. 아우, 짜증나. 야, 일법에 얼법에 이게 뭐야 진짜. 그래도 야금야금 데미지 많이 넣었다. 그래도 데미지가 들어가긴 해. 자, 반대로 띄워주고, 아, 왼쪽 한 대만 제발. 오케이, 좋았어. 야야, 이제 페카 뜰 때가 됐거든. 그렇지. 이 순간만을 기다리고 진화다고 아껴줬지. 야, 네 대만 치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네 대만. 셋. 아, 야, 세 방에서 컷 나면 안 되는데. 아이고, 네 방 쳐야 되는데.
내 방 쳐야지. 저거 색깔 변하면서 데미지 많이 들어가거든. 야, 저 페카 체력이 너무 안 닳는데? 야, 녹여야 된다. 페카 녹여야 된다. 오케이, 야, 페카 녹았고. 야, 그 와중에 왼쪽에 또 한 대 들어갔어. 야야야, 계속 꾸준하게 보내줘야 된다. 이거 상대방 귀찮게 스킬 쓰고. 아, 이거 다고 다 녹겠네. 아, 야, 저 수도자 저거 왜 이렇게 단단하니? 무슨 돌덩이야? 아, 대가리가 돌인가? 어? 그렇지, 안 돼! 야야, 개이득 봤다. 잠깐만. 야, 그래도 이게 통나무로 마무리가 <laughs> 안 되는 체력이라서 데미지 한 번 더 넣기는 해야 돼. 야, 이거 순환이 빠르니까 상대가 정신을 못 차린다. 자, 진화다고 아껴줄게. 오케이, 페카 나오면은 맞춰서 꺼내주면 되는 수. 한 대만 치자. 오케이, 한 대만 더? 네 대만. 다섯 대, 여섯 대. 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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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끝내야 된다. 야, 야, 페카 녹았고 오른쪽 마무리 한 대만. 아! 어, 하지만 왼쪽 끝났죠. 자, 갈 길이 멀다. 삼 승 남았거든요. 아직 배고파. 이걸로 만족할 수 없어. 잘해야 된다. 야, 일단 파스 한번 쓱 던져주고. 이거 안 맞기 애매하거든. 이거 아프거든. 아, 저 로고. 야, 로고도 좀 까다롭거든 이게. 내가 카드를 보면은 지금 로고한테 다 취약한 카드들이어서. 아, 또 일법이야? 아, 이거 페카인가? 일단 반대 한번 쓱 찔러 넣어주고, 반대 넣어주고. 야, 이거 잘 막아야 된다. 이거 저거 골라 스킬에 잘못하면 싹 다 녹아가지고. 오케이, 이러면은 아스 꺼내주고 다고 순환 돌려주고. 야, 다고 살려, 다고 살려. 야, 그 와중에 오른쪽도 데미지 들어갔죠. 게이득. 어어? 야야야야, 이거는 예상 못한 수. 야, 일단 반대 띄워주고. 아, 이거 한 대 맞겠는데? 와, 이거 한 대 더 맞는다고? 한 번 더 들어가야. 스필 빠졌어. 아스까지 넣어주고 스킬 쓸 준비. 스킬 대기. 어, 스킬 대기만. 어, 절대 안 쓸 거야. 스킬 안 써, 이 자식아. 야야, 그러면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망치질 시작. 망치질, 쌍망치질. 야, 데미지 오지게 많이 들어갔다. 이거 잘 막아야 된다. 자, 순환 돌려주고 파스로 어그로 끌어주고. 야, 이걸 감정까지 써? 아, 잠깐만. 자, 왼쪽이 짤짤이? 짤짤이 이거 아프거든. 이거 안 막아? 자, 이러면 해돌 다시 갈라주면서, 야, 좀 타이트하게 운영을 할게요. 상대도 엘릭서가 없기 때문에. 아, 뭐야 저거. 야, 엄마 마녀가 나오네? 어, 야, 이거 아스로 올려야 돼. 아스로 올리고. 야, 이거 내가 방타가 없어가지고 저런 호그류 막는 게 빡세다고. 예, 확실하게 마무리는 해야 돼. 내가 지금 빅스펠 없어서. 오케이, 확실하게 마무리 성공. 야, 이거는 킹타 열렸으니까 스킬 써서 한번 싹 피해주고. 화살 빠졌고.
해돌 놓고. 아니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얘 뭔가 있는데 이거 지금 진화다고를 쓰면 안 돼요. 뭔가 느낌 쎄해. 매너 같은 거 있어야 되는데 원래 저 덱에. 어, 야 이거는 얼려야 된다, 얼려야 된다. 그렇지, 오케이. 깔끔하게 완막. 야 이러면 마음 편해졌죠. 야 오른쪽 통나무 두 방 컷이거든. 한번 굴려주고. 아니, 뭔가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냐? 아닌가, 기분 탓인가? 야 그냥 다고 내고 수풀로 통나무까지 굴려주면서 일단 마무리. 마무리는 했고 엄마 마녀까지 카트. 야 그래 알았어. 야 아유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자 통나무까지 한번 굴려주고. 아유 그래 야 나 킹타 가져갈게. 너 왼쪽 가져가. 아 징글징글한 놈 왼쪽에 뭐 꿀 발라놨어? 왜 이렇게 집착하는 거야? 나가 임마. 자 이 승 남았죠. 아 이게 첫날이라 그런지 좀 빡세. 애들이 첫날에는 진짜 빡센 애들만 돌려가지고 보통 한 이틀 삼 일째가 첫날보다는 훨씬 쉽거든요. 그래서 약간 꿀팁이 요 글토하실 때 첫날에 절대 돌리지 마세요. 그냥 첫날에는 클로 귀신들 다 튀어나와. 고인물들 천하제일 무술대회이기 때문에. 아 이거 다고가 잡히면 안 됐는데. 아 다고 살리려고 대장도둑 낸 건데 스킬 써서 한번 피해주고. 야 잠깐만 좀 게이지 빠졌을 때 한번. 아 게이지 다 찼네 다시. 자 왼쪽도 들어가고 있고. 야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게이지 없죠? 게이지 없으면 뭐다? 그냥 빈 깡통이다. 야 빈 깡통 한 대만. 와 야 이걸 못 쳐. 야, 스킬 조심 스킬 조심. 스킬에 다고 잡히면 안 된다. 파스 놓고. 그렇지. 이러면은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부분. 자 도둑 넣어주고. 야 이거 스킬 써야 돼. 고울이 나올 거거든. 진화 고울이. 스킬 바로 써주고. 아! 스킬 썼잖아. 아! 어, 어 뭐야. 튀어나오자마자 그냥 바로 발동돼버리네. 야 이거 진화 고울이 나올 거 알고 미리 스킬 썼는데 와 이게 안 씹히네. 자 그래도 이게 지금 보니까 얘가 스펠이 뭐 없는 거 같아. 아까 톤에 쓴 거 말고는 없지 않았나? 야 일자야? 야 일자 같은 거 빨리 녹여야 돼. 네 대만 치자. 한 대, 두 대, 세 대. 아! 아니 네 대 쳐야 되는데. 아니 네 대부터 진짜 순식간에 녹거든. 야 저 일자를 진화다고로 잡아야 되는데 이거 순환을 그래서 잘 돌려줘야 돼. 내가 저런 일자 같은 카드를 잡을 게 없다. 자 다고 순환 돌려줄게요. 자 수풀 오른쪽? 오른쪽에 한 대만? 아 저 골든나이트 계속 나오네 짜증나게. 아 잠깐만 다고 순환 돌리자. 순환이 더 중요하다 지금. 다고 순환 돌리고 아스 놓고. 오케이 스킬 뺐고.
아, 잠깐만. 야, 이거 해돌 놓고 일단 저 고울이 파괴한 다음에 계속 숲을 찔러 넣어줘야 되거든? 아, 이거 애매한데? 어, 야야, 이거 위기다. 이거 잘 막아야 된다. 이거 다고 순환 돌려주고 다고가 잡힐 거 생각해가지고 순환을 자, 한 번 더 돌려줄 준비해야 돼. 오케이. 야, 이러면 깔끔하게 막았고. 야, 스킬 써서 피해! 뭐야, 인드 뭐야, 이 자식. 욕심 겁나 많네 진짜. 야야, 저거 빨리 잡아야 된다. 빨리 잡아야 된다. 그렇지. 야, 스킬 한 번 더 튀어! 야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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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야, 대장도둑 미쳤네 효율. 아, 스킬 오케이. 자, 왼쪽에 들어간다. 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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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대. 오케이, 나이스. 짤짤이까지. 짤짤이. 아, 야, 타고 타고 대시로 타고 타고. 아, 야, 다고로 네 대만 치면 된다. 아, 야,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일자 네 대만. 아, 괜찮아. 동, 독 데미지 붙였어. 개이득이야. 묻히기만 하면 돼. 녹았죠? 야, 상대방 그냥 정신을 못 차리지. 이거 안 뚫리거든. 절대 안 뚫리는 수. 어, 조심해야 돼. 뚫릴 수도 있어. 자, 다고 놓고. 아, 야, 이거 진화 해돌로 뚫어야 되는데. 야, 여기서 한번 뚫어보자. 진화 해돌로. 아, 우리. 자, 창고 놓고. 이거 여차하면 그냥 버티고 타워 체력으로 승리 가져가도 돼. 어차피 상대방도 이거 나 못 뚫거든. 내가 순환이 빨라가지고 이걸 뚫으려면은, 야, 왼, 오른쪽? 아, 잠깐만. 야, 이거 잘 막아야 된다. 이거, 야, 위기다. 처음 위기다. 처음 위기. 야야야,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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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화다고 진화다고 빨리 때려. 아, 야, 괜찮아. 막았어. 오케이. 위기 아니다. 어, 위기 한 번도 없었죠? 아, 야, 아프다. 야, 이게 체력이 조금 남았다고 하더라도 확실하게 마무리를 지어야 돼. 야, 타고 놓고. 어, 이 자식 마음 급하다 지금 너. 너 마음 급해. 자식아, 그렇게 들어오면은 아무것도 못하죠. 야, 계속. 야, 토네랑 골드나이트 조합 쓰는데 그런 개수작 안 먹히거든. 야, 수풀 놓고. 아, 야, 저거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대 됐어. 이러면 그냥 싹 녹아버리죠. 뒤에 것까지 다 녹아버리죠. 독데미지 야무지게 묻었고. 나갈 준비하고 있어. 그냥 개같이 버틸게요. 이거 이거 그냥 안 부셔도 돼. 어, 부셔. 그냥 나가. 자, 십삼 승 이 패. 단 일 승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아주 스무스한데 한 판도 안 졌죠. 물론 당연히 한 판도 안 질 걸 예상했지만 어, 이렇게 안 질 거라고는 또 예상 못했어. 어, 이상하게 잘 돼. 자, 다고로 대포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자, 이 다음에 이제 수프를 찔러 넣어야 되는데, 야, 이거 호그인가? 조심해야 된다.
아, 이거 호그면 좀 안 좋은데? 호그면은 이게 내가 지금 방타가 없어가지고. 야, 그래도 한 대 쳤죠? 아, 위험하다. 이거 무섭다. 야, 무섭다. 너? 너 뭐 들어오냐? 뭐야, 아무것도 아니네. 다고 순환시켜주고 해돌 한번 싹 갈라주고. 자, 요거 어떻게 막을. 어, 뭐야? 야, 뭐야 뭐야? 마녀가 있네? 야, 이거 마녀 큰일 났다. 잠깐만. 야, 이거 마녀는 예상 못한 수. 아니, 요즘 누가 마녀 쓰나? 야, 이거 잡아야 된다. 이거 잡아야 된다. 어, 잠깐만. 야, 이거 도둑으로 대시 해야 돼. 와, 이거 대시 못했다. 아, 이러면 두 대 맞는데. 아! 야, 반대 찔러주고. 대포 나오나? 아, 야, 스킬 쓰고. 참고로 이거 빠르게 미니페카 녹여야 된다. 미니페카 빠르게. 와, 미니페카 저게 또 한 대 치냐. 야, 하지만 오른쪽 오른쪽 데미지 좀 들어갔죠? 야, 조심해야 돼. 호그 뛴다. 호그 뛴다. 이거 빠르게 녹이자. 발키리 빠르게 녹이고. 오케이, 이러면 호그 못 뛰거든. 독 데미지 무섭거든. 자, 아싸나 쓱 넣어주고. 야야, 한 대, 두 대, 세 대. 아, 한 대만 더 쳤으면 됐는데. 야, 이거. 야, 쟤 체력이 안 달냐? 어? 아, 쟤 체력이 왜 안 달아? 개짜증나. 아, 야, 잠깐만. 아, 두 대나 맞았어. 아, 야, 이게 지금 상대방 마녀라서 다고를 잘 살려줘야 되거든? 아, 무슨 저딴 덱을 쓰는 거야. 대포 빼고 다고로 한번 싹 잡아주고. 자, 이거 잡으면은 해돌 갈라줄게요. 해돌 갈라서 발키리 나올 거야. 발키리. 그렇지. 야, 발키리 빠르게 녹이고. 자, 왼쪽 한 대 들어갔죠? 발키리만 빠르게 녹이고. 야, 발키리 잡아야 된다. 어, 그렇지. 어, 수풀. 야, 엄마 놀랐잖아. 야, 호그 뛰나? 야, 근데 상대방도 지금 호그 뛸 각이 안 나오죠. 이게 템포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호그를 뛸 여유가 없는 거야.
You want to win the crown from me?
야야, 이거 잘 막아야 된다. 스킬 쓰고 발키리 빠르게 녹여야 돼. 발키리를 잘 녹여야지 뒤에 호그가 안 붙어. 야, 요거 진화다고로 저 진화 마녀만 빠르게 녹이면은 두 대, 세 대, 네 대. 오케이, 네 대까지 쳤으면 됐어. 야, 이러면 순식간에 녹지. 뒤에 거 싹 다 녹고 통나무 굴리고. 야, 좋았다. 반대 띄워주고 꾸준히 띄워줘야 된다. 미니페카 스킬. 참고로 어그로 바꿔주고 잡아. 그렇지, 됐어. 야, 오른쪽 오른쪽 한 대만 치자. 쌍망치질. 그렇지 그렇지. 야야, 왼쪽 스킬 튀어. 그렇지. 타고 타고. 야, 좋았다 좋았다. 한 대만. 야, 거의 끝났어. 거의 끝 다 왔어. 좀만 더 하자. 거의 다 왔어. 어우, 힘들어. 야, 이게 확실하게 마무리를 지어야 된다. 한 대만 한 대만 들어가면 되거든, 어디든.
야야야야, 잘 막아야 돼. 침착하게 어그로 끌어준다. 와리가리 정신없지 이 자식아. 어? 호그 뛰어도 안 되죠. 통나무를 한번 밀어주고. 와, 이거 두 대나 맞아? 어, 잠깐만, 이머전시? 아, 좀 확실하게 마무리하고 싶은데 아, 왜 이렇게 안 되냐 이게? 야, 진화다고. 그렇지, 진화다고, 진화다고. 진화마냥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녹아버리죠. 야, 한 대만, 한 대만. 야, 독 데미지 묻었다. 독 데미지 묻었어. 그렇지. 밀어주고 요건 좀 맞아줘도 된다. 오케이, 완막. 야, 한 대만 치면 됐는데 이게. 야, 스킬 튀어! 그렇지. 나 튀는 건 잘해요. 야야, 발키리 잡고. 이거 뚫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뚫어뻥? 거의 다 뚫었다. 거의 다. 와, 다고 두 마리 녹았어. 뚫었죠. 나가 이 자식아. 자, 오늘 미션도 깔끔하게 컴플리트.